And I never get tired, 'cause you're my piece of heaven on earth. Oh, you make it all worth it. You're the reason I keep hitting snooze just to stay next to you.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I can't wait to do this with you. Over and over and over.
반갑습니다. 유닉입니다. 오늘은 캠핑장에 왔어요. <laughs> 여기는 창원에 있는 달천 캠핑장이고, 오늘은 이제 캠핑장 오는 김에 혼자 온 게 아니라 친구와 함께 같이 캠핑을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사이트 두 개를 빌려 가지고 차박을 할 거니까 차는 이쪽에 대고 여기다 타프를 치고 오늘 생활을 할 겁니다. 자, 땡패트 작업 전에 세팅 한번 싹 하고, 오늘이 삼십삼 도거든요. 진짜 쪄 죽을 수도 있어. 아, 됐어. 더 안 들어가. 여기 거는 거는 이렇게 거는 건 이해는 했어. 근데 길이가 왜 이럼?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될 것 같은데?
안 돼. 얘를 너무 멀리 했나 봐.
멀리 했나 보다.
어? 여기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주인이 다 해놨네, 세팅을. 두 입만에 반통 먹었어. 너무 덥다. 이제 좀 농사꾼 같나?
아까부터 농사꾼이었어.
지금 다른데 염탐하고 와도 분명히 메인 폴에는 두 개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 타프 메인 폴대에 이 뭐지? 이, 이 뭐지? 끈? 그 메인 폴대 하나당 두 개 들어가야 돼. <laughs> 와서 해주게. 아, 아 지원까지는 에이, 일단 한번 해보고.
오늘 안에 필 수 있는 거지?
아, 당연하지.
나 숯불 구경은 할 수 있는 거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돼. 매듭을 해야 얘가 왔다 갔다 안 하니까 매듭을 해야 된다는 소린데, 그럼 여기다가 매듭을 누르자.
이거거든? 내가 이해한 건 이거거든? 아, 이게 뭐야. 아니, 분명 팩 위치를 딱 맞춰놓고 했는데 왜 이게 대각선임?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왜 이게 대각선으로 나옴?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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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튜브 봤을 때 요거 세우면 다 끝난 거라 그랬어. 다 했어, 다 했어. 너무 덥다.
한잔 하시죠.
짠. 어? 얘 돌인데?
들어가고 있는 거 맞나요?
아, 여기 밑에 돌이야. 와, 캠핑 초보 운다 울어.
모공으로 오시네요.
캠핑 초보가 타프 어렵게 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오! 스토퍼. 스토퍼 조절하다가 화병 나서 돌아가시겠네. 검색. 아니, 매듭을 지는 법은 알았어. 근데 쉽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줘. 어? 끈을 잡고 스토퍼를 올리면 돼? 뒤졌다. 일로 와. 안 되잖아, 이씨. 유튜브, 이씨. 안 되잖아.
여러분은 유튜버가 유튜버를 욕하는 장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만큼만 해. 아, 죽을 것 같아요. 타프 치지 마세요, 그냥. 차에서 자세요. 아. 뭐 유튜브 보니까 타프 오 분 만에 치는 법이라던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한 시간. 뭐 엄청 짱짱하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만족. 여기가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당겨 와야 되는데 스토퍼가 안 따라와. 한 번만 더 해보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뽑을까요?
아니, 무슨 그런. 와, 죽을 것 같아. 와, 캠핑장 전기가 있어도 리드선이 없어서 봉투에 써야 돼. 와, 얼음물. 와, 여름에는 그냥 집에 계세요. <laughs> 네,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 쐬면서 집에 있는 게 최고입니다.
나 지금 내 눈이 잘못됐나?
왜?
삼십육 도 뜨는데?
삼십육 도? 아니 뭐야, 군데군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게 몸을 담글 수 있는 곳은 아니고 그냥 발만 담글 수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다, 그치? 이미 자리가 다 잡혀가지고 어디 갈만한 데가 없는데? 와, 진짜 시원해. 와, 요게 최선 종아리 정도까지. 어, 진짜 시원하다. 물 딱 적당히 시원해. 차갑지도 않고 그렇다고 미지근하지도 않고 진짜 딱 적당함? 사람 없었으면 물에 한번 들어놓는 건데.
영어로 높다고 안 하셨나?
아, 여벌옷도 없고. <laughs> 아이, 옷이야 뭐 말리면 되지 뭐. 짜잔. 훈연칩. 생각보다 커서 이거를 좀 짜게 해야 되는데 저기 도끼 같은 것도 있나? <clears throat> 그냥 쓰자. <laughs> 이 정도면 그냥 써야 돼.
이, 이게 역할이 뭔데?
고기를 더 맛있게 훈연해 주는 거지.
열과는 다르게? 열을 주는 거랑 아니고?
그렇지, 그런 거랑 상관없지. 얘는 향만 입히는 거야.
아.
훈연칩은 그냥 쓰면 안 되고 이렇게 물을 좀 한 시간 정도는 먹이라고 하는데 너무 늦게 생각해 버렸네. 훈제 박스, 꾸버스 훈제 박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전에 포항 차박 번개에 갔다가 그때 어, 가위바위보 이겨가지고 경품으로 받은 거예요. 그때 가지고 있다가 음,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맛있겠지? 못 참겠지? 추루가 떨어지는데? 자, 먹어라. 먹고 가라.
아이고, 싹싹 긁어먹네. 아니, 하, 나 웃긴다. 야, 거기서 식빵 구워? 너 웃긴, 웃긴 애다. 내가 아까 추루 줄 때는 어, 쳐다도 안 보더니 다 먹고 나니까 이제 나 쳐다보고 있어? 자, 오늘 컨텐츠로 준비한 통삼겹. 사람 먹기 전에 냥이부터 챙겨준다. 너 운 좋은 줄 알아. 냥이, 우짜. 자, 봐. 보여? 어? 보여? 너 집중했구나. 우짜. 자, 어. 야, 섭섭하게 이럴래? 너 이거 보여? 보여? 보이지? 먹고 싶지? 자, 여기 둘게. 아, 자, 여기 둘게. 보여? 봤지? 먹어. 자, 너 이제 네 거 없어. 가. 자, 이제 내 거 할까, 내 거. 소금 싹. 그 다음 후추. 소금 후추 기본이지. 막 이 뒷면은 이게 통삼겹을 사다 보니까 껍데기가 붙어 있어서 칼집을 좀 내주겠습니다. 와, 돼지 껍데기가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썰리는구나. 자, 여기다가 불을 붙여줍니다. 얘가 일 단, 이 단이거든요. 우리는 훈제를 할 거니까 이 단 그릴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숯이 지금 음, 어느 정도 열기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끼워주면 된다. 오케이. 아, 잠깐. 훈연칩 안 넣었네. 큰 놈으로 훈연칩을 하나 싹 올려두겠습니다. 와, 딱 크니까 가로로 안 들어가네. Yes, 됐어. 자, 됐어. 이러면은 훈연이 될 겁니다. 아, 세팅 완료. 와우. 맛있는 냄새 대박인데? 오, 껍데기 훈연된 거 봐. 와, 껍데기 색깔 미쳤다. 와, 다 됐다. 와, 껍진살. 자, 아, 이거 소금 안 쳤다. 이거 지금 소금 안 쳤거든? 일단 그냥 먹어보자. 짠! 매치순입니다.
오! 오, 달콤한데? 매, 매실이라서. 자, 업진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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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싹! 얘네들도 이제 훈연이 된다. 옥수수는 나무젓가락.
안 꽂힐 건데?
나무젓가락도 방법이 있지. 어떤 방법이냐? 내가 또 미대 출신 아닙니까?
헐.
미대생은 이런 거 다 한다고요.
그, 예, 대생 연필 깎는 스킬인가요?
미대생은, 미대생은 이런 거 다 한다고요.
<laughs> 대박. 대박.
<clears throat> 자, 그런 다음에 큰 거에다가,
어머, 대박. 대박. 어머.
야, 자, 훈제 박스.
와.
와, 이거 어차피 훈, 훈연이니까 지금, 와, 이거 봐. 훈연이니까 지금 연기로 익히고 있는 거라서 박스가 안 타는 거야. 와, 와, 딱 여기 싹 올려가지고 사과칩까지, 사과 훈연칩까지 넣어가지고 훈연을 한 상태입니다.
육즙 흐르는 거 봐.
와, 일단 영롱해 자태가. 일단 가운데를 자르고 싶은데 일단 여기가 좀 두꺼우니까 두꺼운 데를 한번 잘라볼게요. 잡고 칼이 쑥쑥 들어가는데?
와.
연핑크다. 솔직히 나는 이 정도면은 다 익었다고 보거든? 어.
이 통삼겹을 솔직히 좀 걱정을 했단 말이야.
<clears throat> 와, 야들야들. 자, 한 잔. 짠. 이건 소금 후추 했으니까.
와.
우와. 이거 어디 갈 거야?
바빠!
어?
바빠!
버터.
있어?
있지, 있지. 가져왔지.
안 가져온 거 아니야?
넣었어, 넣었어. 어딘가 넣었어. 여기, 여기 있을 거야, 아마. 자, 또 하나 깎았습니다.
언제 깎아?
방금.
<laughs> 아니, 그게 그렇게 뚝딱할 일이냐고. 아니, 잠시만. 미대 졸업한 지 오래되시지 않았나요?
스끼, 이 스끼리는 남아있지.
스키 몇 년 되셨나요? 졸업할 때까지 직접 연필을 깎았나?
아니.
그니까!
그럼 그 고등학교 때가 끝났지. 공칠, 공육 년도에 끝났지 나는. 거의 근 이십 년, 십구 년 됐네.
근데 그 스킬이 아직 남아있다고?
당연하지.
약간 자전거 타는 거랑 마찬가지인가?
아, 그 당연하지. 스끼리는 그 스끼리는 잊을 수가 없지. 왜냐면은 어? 내가 깎은 연필만 수백 자루야. 오버 조금 했나?
와, 미쳤다.
<laughs>
<laughs> 아, 이 도른자 어떡할 거야?
어쩔 거야 이거? 어? 이거 뭔데?
이 버터버린가요?
이거 버터 바른 거. 이거 아직 안 바른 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찝어가지고 와우. 와, 이 폭력적인 비주얼. 그 부산에 있는 톤쇼우라든가 그런 좋은 돈가스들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는 핑크빛이 살짝 돌아. 근데 이게 다, 다 익었어. 온도는 다 들어갔단 말이야. 지금 이게 진짜 맛있는 거라니까?
<laughs> 돈쇼 가봤어?
안 가봤지. 유튜브로 배웠지, 유튜브로. 아보카도. 마샤.
오, 와.
오. 아보카도 탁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이러면 빠진다며. 씨를 찍어가지고 돌리면은 빠진다며. 작살을 냈습니다. <laughs> 그냥 파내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훨씬 빠르네, 파내는 게. 이렇게 해서, 아니, 이 숟가락을 넣어갖고 쑥 이렇게 하더만, 티비 보니까.
너무 안 익은 건가?
안 익은 건가, 이게? 이게 말랑한 게 잘 익은 거래.
응.
잘못 속아서 샀어. 적당히 말랑한 걸 샀는데. 아니, 타프를 쳤는데 해가, 해가 여기 뒤쪽에서 들어오고 있어. 지금 자리에 지금 저 등 뒤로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고 있고, 앞에까지, 여기까지 이제 햇빛이, 햇빛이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여기 앞에는 안 들어오고 조금 이게 당긴 건데 지금 타임 어택이에요. 등이, 등이 조져지고 있어. 자, 식빵 위에 버터를 살짝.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우. 어, 좋은데. <laughs>
와우. <laughs> 뒷면은 살짝만. 아.
아보카도 인심이 너무 과하신데.
이거 맞나?
그냥 눕혀가지고 그냥 겹치지 않을 정도로만 해. 아보카도가 아니고 생 애호박을 올리는 것 같지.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아는 그 아보카도의 식감이 아닌데?
맛은 나? 그 아보카도 맛은 나?
그럼 풀 냄새 이 씹는 게 좀 고무 씹는 것 같아. 탱탱볼 씹는 것 같아. 대차게 망한 아보카도, 이 탱탱볼 씹는 식감. 그래서 얘는 안 됩니다. 오늘 원래 아보카도 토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포기했고 에그 토스트로 급선회했습니다. 그리고 제빙기를 이용해서 아이스 커피, 소금, 안단 설탕, 레몬즙. 오늘의 아침 egg, egg, egg 토스트. <laughs> 버림받은 아보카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음. 네, 간만에 이렇게 차박이 아니라 캠핑을 해봤는데, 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 머리카락? 씻은 게 아니고 땀입니다, 땀. 치우면서 땀으로 샤워를 했어요. 와, 너무 더워서 너무 고통스럽네. <laughs> 창원 달천 계곡에 와서 캠핑을 해봤는데, 어우, 캠핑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이 엄청난 부지런함. 진짜 저는 이제 <laughs> 앞으로 웬만하면은 차박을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더 이상 캠핑에 어, 눈독 들이지 않고 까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혼이 제대로 났기 때문에 아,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어, 즐겁게 차박을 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기분 좋게 차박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퇴실 시간까지 이십 분 남았거든요. 에어컨 바람 조금 더 쐬다가 땀 좀 식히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살려주세요.